안녕하세요. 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단체 급식을 같이 공부할 김지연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그 이론을 다 마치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뭐 어, 혼자 공부하셨든 학원 수업을 들으셨든 어떻게 했든 어, 이제 이론을 이제 대충 정리를 하셨죠. 그래서 이제 이론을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풀이를 들어가는데요. 그럼 이 문제풀이 같은 경우에는 아주 되게 중요한 게 있어요. 뭐냐면은 예습이에요. 예습. 그래서 여러분들 왜 그 이론 수업을 할 적에 뭐 예습을 강조하지 않았거든요. 굳이 예습을 해올 필요는 없으니까. 근데 여러분, 어, 이 문제풀이는요, 예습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수업 시간이 받아쓰기 시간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루 종일 팔 아프게 받아쓰기만 하고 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되도록이면 이제 수업 오시기 전에 한 열 페이지, 열 페, 열 장 정도, 예, 열 장 정도 여러분들이 풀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 이제 보통 진도를 나가니까. 자, 그래서 왜냐하면 또 이 그 영양교사와 관련된 문제집이 이렇게 시중에 나와 있는 게 그닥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따로 문제집을 사서 이렇게 뭐 이렇게 구해가지고 문제를 풀어보실 기회가 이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먼저 스스로 문제를 풀어오시는 거, 그거부터 수업의 시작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항상 그, 그 나갈 진도 분량만큼 이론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하시고, 되도록이면 그 책을 보지 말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한번 문제를 풀어보시는 게 좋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눈으로 보고 지나가는 거하고요, 여러분들이 써보는 거하고는 또 틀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번씩 써가지고 뭐 본인이 어느 정도 알고 계신지, 알고 있는지, 어, 또 이렇게 혹시 모르고 지나쳤던 건 없는지, 잘못 알고 있었던 건 없는지, 그런 것들을 좀 미리미리 확인해 가지고 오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게 예습이 안 돼 있으면 정말 한 시간 내내, 하루, 아니, 그러니까 하루 종일이죠, 오늘. 오늘 하루 종일 내내 받아쓰기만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되도록이면 예습은 반드시 해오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업 시간에 듣고 나서 조금 더 보충해 둘 것, 이런 것들은 이제 집에 가셔서 좀 복습을 하면서 보충을 해 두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이론 때는요, 복습 프린트물이라는 걸 나눠줬어요. 그래서 전 시간에 했던 것들을 다시 한번 복습할 수 있는 기회를 드렸었죠. 근데 이번에는 정반대요. 예습 프린트물이 나갑니다. 그래서 그 시간에 이제 오늘 할 그 진도 나갈 내용 거를 미리 나눠드려요. 그래서 우리가 모든 문제들을 다 문제를 통해서 풀어볼 수 있는 게 아니죠. 그 이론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다 그 문, 어, 지금 우리 문제집에 있는 내용으로 다 풀기가 어, 다 일일이 다 풀 수는 없어요. 그래서 그 오늘 분량만큼에 해당하는 내용에 어, 있, 있는 내용들이라든지 미리 이렇게 조금 여러분들이 기억을 되살릴 만한 그런 내용들로 워밍업 프린트를 만들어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어, 드리니까요. 조금 일찍 나오셔서 미리 풀어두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요, 수업 준비할 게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니까 이제 이 문제풀이에서 준비, 그 문제, 문제풀이에서 제일 중요한 건요, 여러분들이 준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얼마나 수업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는지 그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가져가시는 것이 달라질 수 있어요. 아, 나는 그냥 맨날 그, 어, 필기만 하다 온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예습을 하나도 안 하신 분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예습, 그 다음에 어, 그 수업 시작 전에 조금 일찍 나와서 워밍업 프린트를 통해서 우리가 오늘 할 내용들이 어떤 내용들인지 한번 점검을 하는 어, 그런 것들을 잘 활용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워밍업 프린트 다 받으셨죠? 예, 그거는 여러분들이 항상 수업 시작 전에 예, 풀어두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뭐 여러분들 그 다 뭐 이론에서도 한번 얘기하고 했지만 단체급식 같은 경우에는 어, 단, 이제 우리 뭐 전공 같은 경우 이제 팔십 점 만점이지만 어, 단체급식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한 십 퍼센트 이내, 이내입니다. 그러니까 십 퍼센트 내지 십 퍼센트보다 조금 작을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팔 점 정도 나올 때도 있고 어떨 때 뭐 육 점 이렇게 나올 때도 있어요. 그래서 육 점에서 팔 점 사이 이렇게 정도로 아, 이렇게 좀 비율이 차지, 비율을 차지하고 있다. 근데 이게 비율이 그렇게